<laughs> 어디 갔어? 한 턴 빠져요? 짱 세거든. 와, 근데 진짜 미쳤다, 템. 아니, 템이 십칠 분에 삼 코어인데요?
찾았다.
점프. 플래시 한번 빼주고. 어? 와줘야지. 누누 플래시 없지 않나? 어? kiting 해주면서 잡아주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, 이거 집 찍어야겠다. 이러면 롱 소드 하나 들고 시작. 한 세 마리 정도 타겠는데? 이거 여기다 와드 하나 써줘야겠는데? 와드 잘 해놨죠? 근데 이러면은 나 좀 조심해야 되긴 해. 이거 아니면 블루 치고 있으니까 내려가 보죠. 블루 치고 있거든? 거기로 가면 부신데. Yummy. Red buff 맛 좀 봐라. 어? W cool time 있을 때만 할게요. 그림 공 뺐고 잡았다? 끝날 때 맞춰서 잡아줍시다. 궁 빠진 순간 죽는 거야. 이거 천삼백 원 모아가야 되는데. 가야지 가야지. 일단 묶어놨어요. <laughs> 너무 좋고. 트린은 울고 있다. 이거 먹다가 트린 오는 거 아니야? 오케이, 전령까지. 아, 진짜 달다. 월식 쿨 타임 돌려가면서 하면 이겨? 월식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월식 한 번 더. 제발.
처치했습니다.
하지만 궁을 먼저 키면 어떻게 된다? 죽는다. 트린이 이렇게 궁 먼저 켜주면은 오히려 좋아. 전령까지 있어서 좀 밀 수 있겠죠? 벌써 이빨이 다 썩었어. 미리 썩을게요, 이빨. <laughs> 너무 맛있는데? 이거 박치기 한 번만 더 되나? 살짝 무리긴 한데.
앨리스 오니까 도망갈게요. 아직도 안 고쳐졌나? 어? 저기요! <laughs> 타워 맞는 줄 몰랐나 보다. 아니면 이 포탑골드 한 칸이 먹고 싶었던 건가? 아니야, 렝가는 요새 버그 없어. 렝가는 좀 요새 말썽을 피우지 않아요. 옛날엔 좀 많았거든, 렝가 버그가. 막 뭐 더블유 계속 쓰는 버그니, 뭐 큐 다섯 번 쓰는 버그니. 옛날엔 좀 버그가 진짜 많았는데 한 시즌 팔? 구 이후로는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. 그러면 징크스 밀리오를? <laughs> 어디 갔어? 한 턴 빠져요? 짱 세거든. 완전 잘 큰 렝가거든요. 어? 미안. 아, 갔다. 아, 몇 명이 오는 거야? 아, 까비요? 와, 근데 진짜 미쳤다, 템. 아니, 템이 십칠 분에 삼 코어인데요? <laughs> 말, 말이 안 되네. 바론이 되나? 해보자. 먹을만 하겠다. 나 잘 커서. 어? 와, 사고 날 뻔했네. 그리고 뒤에 징크스 잘라주자. 징크스가 있을만도 한데? 탈론한테 마무리 부탁하고. 징크스 잡아주고. 아이고. 아이고. 에잇! 진짜 말도 안 되게 살긴 했는데. 탈론아. 어, 까비? 징크스는 근데 탈론 렝가면은 <laughs> 살 생각하면 안 되긴 해, 이번 판. 징크스 어디 갔어? 징크스 죽어야겠지? 카서스한테 마무리 부탁하고? 나이스. 이게 극딜 렝가거든요. 징크스는 게임하기 진짜 싫겠는데? 일단 징수의 총까지 나왔습니다. 바로 먹고 끝내면 되겠다. 어? 키고 징크스 쪽 돌게요. 징수의 총이라 그냥 트린다미어 봐도 되겠다. 궁 못쓰게. 이 극딜 렝가가 또 타워를 또 굉장히 잘 밀어요. 보세요. 애들 오기도 전에 민다. 타워 그냥 순삭이야. <laughs> 철거하러 왔습니다. 어? 미안.
미안. 트린다미어 반치. 오케이, 지지. 좋았다. 극딜렝가 재미있게 했네. 이번 판 상대 top 피오라네요, 피오라. 요새 근데 렝가 상대로 다 점화 들고 오네. 일 렙 때 정복자 들고 오면 할만하긴 한데 이 레벨부터 할만합니다. 기발 들고 와서 가자. 어. 비에고 아래쪽 한 번 빠지고. 와, 점화 막혔어. 죽었다. 와, 아니 점화가 <laughs> 응수에 막혔어. 잘하는데요? 닉네임도 고수 같아. 닉네임 증명하다 사 피오라 장인. 운도 안 좋았고 나도 조금 아쉬웠다. 아, 조금만 천천히 할걸. 아, 근데 이번 턴에 좀 잘해보자. 아직 기회는 있어요. 데이터도 하나 획득했어. 피오라 상대로는 얌전히 정복자나 들자. 어, 잡긴 했다. 피해주고. 이거 천천히 육 레벨 찍어요. 이거 켜. 승전보로 살아주고. 이러면 말린 거 다 풀렸다. 포탑골도 한 칸은 못 참는데? 오케이. 초반에 실수한 거 다 메꿨죠? 지금. 어? 빠지고. 그냥 깔끔하게 풀 박을게요. 노틸러스가 있냐? top은 이러면 끝나긴 했다. 좋아요. 이거 비에고 또 오나? 느낌이 비에고가 한 번 더 올 수도 있어. 여기서 프리징 해주면서. 아, 더블 잘못 썼다. 아, 다행이긴 한데. 묶어주고 월시. 나이스. 그래, top 오면 죽는 거야. W를 좀 빨리 쓰긴 했는데 뭐 잡았으면 이득이지. 자, 월식으로 계속 갉아 먹을게요.
열시. 계속 월식 돌려가면서 월식 한 번 더. 이러면은 다음번에 다이브 할만해. 피오라가 응수. 아, 잠깐만. 어, 핑와가 없지 않았어요? <laughs> 핑와가 분명히 없었는데? 깜짝 놀랐네. 이거 다이브 할만해?
제압되었습니다.
할만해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가자. 직스 잡으면 안 되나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삭제시켜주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도 삭제.
적이 학살
알아서 잡을 것 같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지 말자. 극딜 렝가가 잘 크면 좀 재밌긴 해. 챔피언이 캐리력도 높고. 아 몰라, 가자. 아 플래시가 있네요. 까비. 잠시만 살려주세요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야, 이렇게 했으면 죽어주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쪽으로 와주지 않을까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가 올 것 같더라. 앞대시 해야지. 그렇지. 들어가시고
막을 수 없습니다.
그냥 무시하고 타워 밀게요. 금방 밀거든? 위로 올라갈 필요가 없다. 금방 밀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애들이 오고 있긴 한데 여기까지. 아닌가? 먹을만 하지 않나? 뭔가 이렇게 사고 날 것 같냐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에반데? 세나가 막아주면? 오! 오! 바로는 먹혔네.
아군
앞이 좀 맞아 근데? 어이구. 아, 그래도 잘 큰 아지를 터트리긴 했다.
적에게
아, 렝가 센 거 봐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이구,
지배하고 있습니다.
잡긴 했다. 어? 발 빨긴 했는데.
여기까지? 다행이다. 뭐야?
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누구세요? <laughs> 직스 좀 귀여운데?
제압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.
가인이라 버틸만은.
더블
와, 렝가.
적을
어,
제압.
아이고. <laughs> 아니, 렝가 왜 이렇게 세?
남아.
잡았다. 이게 안 죽어? 지금 말도 안 되게 내가 잘 크긴 했어. 비에고한테 그래서 뺏기면은 큰일 나긴 해. 오, 야!
제압되었습니다.
Oh my god. 아니, 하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적을 전설적.
멜모가 낫겠는데? 음, 중무요. 갑시다. 자, 어그로라도 끌어주죠.
적의 억제기를
끝나는 건 우렸나? 좋은데? 아, 잘했다. 아, 큰일 났다. 오!
제압되었습니다.
제발. 나이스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치열하네. 어? 대박. 아이고, 아이고.
적을
어? <laughs> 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게 맞아? 어!
제압되었습니다.
재밌다. 재미는 있네, 확실히. 보는 맛은 있네요. 몰라, 밀자. 시간만 끌어줘봐. 무시하고 밀게요, 그냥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그로만? 우리 팀 제발. 내가 얘들아 끝내줄게. <laughs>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이걸 이기네. 아, 힘든 게임이었다. <laughs> 재밌었다 그래도. 다 잘했어 근데. 사십육 분. <laughs> 이번 판 사십육 분 했는데? 딜량은 뭐 이 등? 이겨서 다행이지.